훈하! 오월 오일 어린이날을 맞아 오월달에 선물하기 좋은 포켓몬카드 박스 Top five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위와 오 위는 스칼렛 앤 바이올렛 확장팩 일 탄 바이올렛 이엑스와 스칼렛 이엑스입니다. 바이올렛 ex 같은 경우는 미모사 에스에이알 카드가 굉장히 비싸죠. 그거 뽑아야 됩니다. 삼 위는 이번 주에 나온 박스입니다. 강화 확장팩 일 탄이죠. 트리플렛 비트. 이 위는 VMAX 클라이맥스입니다. 예전에 굉장히 비쌌지만 최근에 굉장히 많이 풀렸기 때문에 정가에 사실 수 있습니다. 일 위는 VSTAR 유니버스입니다. VSTAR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소드앤실드의 마지막 하이클래스 팩입니다. 일 등과 이 등은 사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박스입니다. 가성비는 극강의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박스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칼렛 ex 바로 깝니다. 악비아르, 대도악참 홀로카드, 비치코트. 바로 떴네요. 서포트 카드입니다. 스타단의 조무래기 에스알 카드 떴네요. 초반에 에스알 카드가 나와버렸습니다. 꽝. 올리르바 홀로카드. 꽝. 초반에 나오게 되면은 더 좋은 카드가 안 나올 것 같고요. 절벽의 홀로카드. 자, 요거 에스알 카드가 메인이죠. 모란. 빠르게 까겠습니다. 가디안 이엑스. 꽝. 부르르름 홀로카드. 꽝. 박사연구. 사리용. 도깨굴 이엑스.
꽝. 갸라도스 이엑스, 깜눈크 에이알, 어서러셔, 꽝. 루차블 홀로카드, 코라이돈 이엑스, 대도각참 홀로카드, 에이알 카드 나오겠네요. 어서러셔, 쫀득이 에이알. 이제 다 나왔네요. 두 팩은 꽝인 것 같습니다. 코터스, last pack, 카디나르마 홀로카드. 바로 이어서 갑니다. 바이올렛 이엑스. 여기서 미모사 에스에이알 뽑기 도전 갑니다. 미모사 카드 굉장히 예쁘죠. 미모사 아니면은 미라이돈 에스에이알 카드 뽑아야 됩니다. 저승가승 홀로카드, 야도란 홀로카드, 꽝. 미라이돈 이엑스, 꽝. 모토마 홀로카드, 꽝. 들눈에 걸어다니는 해파리 에이알, 묘두기 홀로카드, 파밀리지, 무쇠바퀴 이엑스, 꽝. 에서르 홀로카드. 꽝. 자, 이제 큰 거 올 때 됐습니다. 박사연구 떨구새 에이알. 바이올렛하고 스칼렛 이엑스 박스 같은 경우는 노스알 박스가 있습니다. 노스알 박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골라서 뜯어야 됩니다. 큰 것 뜬 것 같은데요. 윈디 이엑스, 자포코일 이엑스. 노스알 박스가 아니길 바랍니다. 제발 제발 떠야 됩니다. 스알 나오길 바랍니다. 몇 팩 안 남았습니다. 빠르모트 홀로카드, 완철포 에이알. 자, 이제 에스알 카드 나와야 됩니다. 에스에이알 나오길 바랍니다. 설마 노스알은 아니겠죠? 뒤에 떴습니다. 트래피더 이엑스 마지막 팩. 마지막 팩이 아닌 한 팩 더 있습니다. 제발 마지막 팩입니다. 노스알 박스네요. 스칼렛 이엑스와 바이올렛 이엑스는 노스알 박스 굉장히 많습니다. 노스알 박스 나왔군요. 개인적으로 스칼렛 이엑스와 바이올렛 이엑스 박스에 나오는 카드는 박스를 뜯지 마시고 싱글 카드를 사는 게 낫습니다. 노스알 박스 나오면 멘탈 나갑니다. 핵망했네요. 삼 위 최신상 박스죠. 트리플렛 비트. 꽝.
트리플렛 비트 같은 경우는 운양 에스에이알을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박스의 메인 표지 모델 스타팅 포켓몬의 진화 버전 세 마리의 에스에이알 카드도 뽑아야 됩니다. 루가루암 이엑스, 아쿠악 에이알, 오리조, 광, 갸라도스 홀로 카드, 광, 삼삼들의 홀로 카드 떴습니다. 큰 거 떴습니다. 마스카나 이엑스 에스에이알 대박입니다. 나호아의 최종 진화 버전이죠. 마스카나입니다. 에스에이알 카드. 괜찮은 카드 나왔네요. 꽝. 이제 더 좋은 카드 안 나올 것 같고요. 빠르게 까겠습니다. 라우드본 이엑스 한 번에 다 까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엑스레그, 토 이엑스, 데덴네 이엑스, 나호아 에이알, 무마직 에이알, 마스카나 이엑스, 요렇게 나왔네요. 이 위입니다. VMAX 클라이맥스 갑니다. 킹드라 씨에이치알입니다. 번치코 브이맥스, 애플형, 코바루원, 도정, 님피아 V. 자, 여기서 우리 가라르 동료들 뽑아야 됩니다. 안멍이, 가라르 프리저 V, 자루도, 가라르 파이어 V 골드 떴습니다. 두랄루돈 브이맥스 울트라 레어 골드 떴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대포문호 씨에이치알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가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리레온 홀로카드, 캐스퐁 씨에이치알 두랄루돈 브이맥스, 단델, 하랑우탄, 두루지벌레, 연격 우라오스 V, 동탁군, 가디안, 블래키보이, 모스노우, 연격 우라오스 V 중복으로 나왔네요. 라스트팩, 비라몽, 블래키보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라스트 박스입니다. VSTAR 유니버스 갑니다. 아르세우스 골드 뽑기 도전 갑니다. 이씨 미크래곤, 야누아르몽 홀로카드, 레지 기가스 V, 메타몽 에이알. 에이알 카드 같은 경우는 뮤 에이알 뽑아야 됩니다. 솔로 오리진 디아루가 V, 찬란한 루차볼, 자포코일, 기라티나 V, 마그마번 에이알, 이씨 데스연어, 리오르, 자마젠타 V, 큰 거 떴습니다. 브이스타 나왔네요. 레지기가스, 히시가디, 테오키스 브이스타 에스에이알입니다. 테오키스 브이스타 에스에이알입니다. 엔테이 V 큐아링 에이알. VSTAR 유니버스 박스 같은 경우는 에스알 카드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팬텀 홀로카드, 비버통 홀로카드, 바오키 브이스타, 뮤 홀로카드, 앱솔 홀로카드, 자시안 V, 에너지네요. 격투에너지 에스알. 에너지가 나오지 않고 트레너스가 나왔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떴네요. 이렇게 되면 더 좋은 카드 안 나올 것 같고요. 괴력몬 브이맥스 라스트 팩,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오늘은 어린이날 특집 선물하기 좋은 포켓몬 카드 박스 Top five 개봉해봤습니다. 끝!